누가 더 섹시해요? 둘 다 섹시하지 않은데 이거를 왜 이게 섹시한 거랑 뭐가 의미가 있는 거지? 일단 머리에 펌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드라이가 필요한... 아! 그거 아닌데요? 저 그거 원한지 않았는데요? 자, 이번에 보여드릴 게임은 바로바로 내가 가출한 게임이 나왔다? 뇌 수수께끼 속임수 퍼즐이란 게임인데요. 일단 썸네일만 봤을 때도 약간 뭔가 어떤 게임인지 느낌이 오지 않습니까, 여러분들? 미리 보기 <laughs> 이미지를 보면은 어떤 게임인지 약간 느낌이 오시죠? 그럼 뭐 이게 어른들을 위한 게임인가? 절대 아닙니다. 이 게임은 무려 전체이용가입니다. 말이 되냐고! 리뷰에 보이다시피 광고가 너무 야해잖아요. 우리 어린 친구가 쓴 것 같은데 아무튼 이 게임이 또 유튜브 광고로 오지게 나온 게임이에요. 아, 이런 게임을 자꾸 계속 나올까? 돈이 되니까 나오겠죠? 그래도 다른 양산형 게임과는 다르게 브금이 있어요. 퀄리티가 상당히 있어 보이네. <laughs> 일단 한번 시작해볼게요. 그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? 개가 꽃에 들어가 있네. 아, 아 이런 식으로 삭제가 되네? 아, 개가 그려진 돈이야 뭐야. 달에 간다? 이것도 다음 노래만 광고 나오겠죠? 어, 안 나오네? 그녀는 무엇을 숨기고 있습니까? 돋보기를, 아 잠깐만, 돋보기 <laughs> 설마 아, 여기다 갖다 댄, 아닌데? 아, 이거지 이거지. 면도기. 아이, 왜 뭐예요? <laughs> 아니 뭐 뭐야 갑자기 홀랑벗어 뭐야. 솔직히 그냥 내 유형 아니에요. 누구세요? 뭐야 이게. 그래, 아 벌써부터. 야, 이게 어떻게 전체이용가를 받은 거야 대체. 뭘 그려보라는 거야? 뻑큐다 자식들. 뻑큐 뻑큐나 먹어 이씨. 뭐지? 아야 아야 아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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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한 거야 나. <laughs> 아니야, 실수해요 실수해요. 방송사고야. 아, 뭔 소리야. 닥쳐. <laughs> 뭐, 뭐야, 뭘 해야 되는 거야? 아, 이렇게 나누는 건 뭐지? 아니 뭔지는 보여줘 이씨. 맨날 안 보여줘. 그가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주먹을 쥐고 있으니까 보자기를 내야지. 아! 아니 옷 벗겨야지. <laughs> 아, 지면 옷 벗는 거야? 내가 이기면 여자가 거시기 하는 건데. 주먹! 와 진짜. <clears throat> 가위! 아 왜 이게, 아! 아니 이거 미친 게임. <laughs> 아니 광고도 미쳤네 씨. 적당히 해. 이거 노딱이야 씨. 이거 영상 올릴 수 있을까? 제가 얼굴이 빨개 보이시는데 이게 약간 뭔가 부끄럽거나 그래서 빨개진 게 아니고 얼굴이 원래 좀 빨개요. <laughs> 오해하지 마세요. 누가 더 섹시해요? 둘 다 섹시하지 않은데 이거를 왜 이게 섹시한 거랑 뭐가 의미가 있는 거지? 일단 머리에 펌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드라이가 필요한... 아! 그거 아닌데요? 저 그거 원한지 않았는데요? 아니, 머리 드라이기 해줄라 했는데요? 나는 새로운 헤어 드라이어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. 테스트를 거기다 해요. 너무 어두워. 내 토끼를 찾을 수 없어. 여기 여기 아, 빛이 들어오면은 switch on을 해가지고, 와, 토끼다! <laughs> 아, 이건 귀엽네. 이건 전체이용가 인정. 누가 바람 피우고 있어요? 아, 이 남자가 바람 피다 걸렸네. 아, 자기 건가 보다. 어, 뭐야 이게 왜 움직임?
어야, 야, 깨긴 깨야 되니까. <laughs> 아, 여기 숨어있어. 깜짝이야. 여기 있다. 아이씨, 땡, 잠깐만. <laughs> 여기 여기 어떻게 하는 건데? 아이, 왜 거기? 아이, 뭐 어떻게 하... 범인 잡았어요. 아, 뭐야. 안 좋아해 이 게임. 이런 게임 좀 그만해 씨. 내 거면 전체이용가가 아니라 십구 세로 내가지고 내가 편안하게 즐길 수 있게 해주던가 씨. 전체이용가를 내놓고 이렇게 하면 어떡할 거야 씨. 내가. 응. 그림을 완성하세요. 남자지? 아, 아 뭐야. 주사기 여기 있겠죠? 어, 이건 좀 재밌는데. 방패가 갑자기 왜 나와? 아, 뭐야. 뭐 이세계물이었어 이거? 아, 바이러스 퇴치하는 의사. 은근 현 시국을 반영하고 있네. 의사들이 진정한 영웅입니다. 이 게임 대체 뭐지? <laughs> 가장 왼쪽에 있는 개는 어느 쪽인가요? 얜데? <laughs> 귀여워. 난 자고 있지 않았다. 명상 중이었어요. 그 화가는 무엇을 그리고 있습니까? 그리고 또 상상력을 오지게 자극하는데. 아, 이런 그림을 그렸다? 어, 비키니는 뭐 괜찮지? 상상력을 야생하게 하십시오는 <laughs> 대체 뭔데? 카레를 만들자. 아, 가위로 자르는 거네? 아, 잘라서 넣기? 후후. 봉식욕이 대체 뭔데, 씨. <laughs> 그게 대체 무슨 말이야. 노란 카누 좀 꺼내줘요. 아, 얘를 뒤로 빼서 위로 올린 다음에 앞으로 쭉! 아, 너무 쉽죠? 아, 이 정도 껌이지. 그림을 완성합니다. 같은 색상에다 두는 거죠. 수박, 얘는 뭐지? 블루베리인가? 당나귀와 당신에게. 당나귀 언제 나왔어? <laughs> 이런 게임 뜬금없이 어몽어스 나온다 갑자기. 여기 돋보기가 있어요. 이 시체를 보면은, 아니 얘를 보면은, 어이씨, 얘가 impostor다! Impostor 잡았다! <laughs> 도망가! 경크 경크. 그의 이빨이 나쁘게 보이지 않아서 그분의 입을 자주 할... 뭔 소리야. 너 말을 하지마 그냥. 아니, 못, 못 봤는데요? 어, 이것도 또 이 시국을 반영한 그건가? 무슨 커다란 병을 들고 있는 여자아이가 있고요. 의사 선생님이 나오고요. 주사기를 들고 있고요. 또 바이러스가 나왔네요. 바이러스 퇴치! 뭔가 바이러스를 보호했네. 나는 가끔 내가 너무 까다롭다고 생각해. 그리고 나서 나는 내 개가 똥 쌀 곳을 찾는 것을 지켜본다. 아, 니가 네 일기 궁금하지 않아. 네 일상 궁금하지 않다고, 씨. 뭐야, 갑자기 일기를 적고 있어. 그는 어떻게 반격해야 할까요? 터트려, 씨. 와, 씨, 뭐야. 헐크가 돼버렸는데? 커플 찾기. 아, 똑같은 거 찾기. 얘랑 얘, 얘랑 얘, 얘랑 얘. 아, 너무 쉽죠? 뒤로 갈수록 약간 머리 쓰는 게 나오네. 그냥 머리카락을 <laughs> 이식하더 또, 아이고, 이거 반사되겠는데, 이거? <laughs> 설마 이걸 씨앗을 심어서 물을 주면은, 에? <laughs> 걔 병맛이네. 아니 왜 그래? 아니 광고가 다 이딴 거 나와 씨. 미친. 야 그만해 씨. 꺼져 씨. 아니 이 게임 하니까 광고가 다 이딴 걸로 나와. 알고리즘 미쳤어. 숨겨진 세 가지를 찾으세요. 아, 이걸 찾으라고? 여기 하나 있고 공룡. 이게 숨겨진 거 맞아? 대놓고 있는데? <laughs> 어떻게 보면 또 전체이용가 게임이 맞아. 개빡치네 진짜. 소녀를 구하세요. 물총 들어! 뿅! 아!
아, 벌러 조직이. 야, 너도 도망가야지. 야, 씨. <laughs> 늑대 인간을 찾으세요. 늑대 인간이니까 이 사람일 수도 있고 이 사람일 수도 있어. 아, 다리인데 이거 풍선이? 야, 역시 여자일 줄 알았다. 아, 너무 뻔하고. 도둑은 누구입니까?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보통 도둑같이 않은 애가 도둑인데. 아씨, <laughs> 잠깐. 어! 케찹 숨겨놨어. 딱 걸렸어. 하나 더 찾아야 돼. 조심해. 잘 피해, 잘 피해야 된다. 너 딱 걸린다. 아, 설마 저기 있진 않겠지? 아, 얘, 얘도, 얘도 훔쳤을 것 같은. 아니, 아니다. 아, <laughs> 예? 아니, 거기 왜 있냐고요, 그게. 아니, 여기 왜 있어, 이게. 아니, 미친. 아, 왜 벗어요? 씨, 갑자기 왜 벗냐고. 아니, 갑자기 왜 벗어? 이해가 안 되네. 그녀가 내 마음 훔치게 뭘 훔쳐, 씨. 테디베어를 병에서 꺼내세요. 어, 테디베어 귀엽다. 어, 부셔버려, 그냥. 던져서. 어디 갔어? 없어졌어요. 아니, 없어졌다고요. 아니, 밑으로 왜 떨어져? 이거 흔들어서 터트리는 거 아니야? 아, 이거 흔들기인가 설마? 아, 뭐야, 떨어뜨린 거 맞네. 아니, 아까는 여기 화면 밖으로 나가버렸는데?
Oh no.
아이고, 소년이 어머니의 꽃병을 부러뜨렸습니다. 도와주세요. 싫은데? 안 도와줄 건데? 키유. 자, 오늘 이 거지 같은 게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 이 소년 안 도와줄 거예요. <laughs> 자, 오늘 이 거지 같은 게임을 해봤는데요. 이 게임 전체이용가가 아니라 뭐 십오 세 이상 이 정도였다면 뭔가 재밌게 할 수 있는 게임인데 전체이용가라서 이 게임은 욕을 먹어야 됩니다. 그리고 광고도 오지게 해서 사람들을 개빡치게 한 죄, 그것도 욕을 먹을 이유가 합당하죠. 그럼 이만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너 안 도와줄 거지랑. 키.